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음.
저희 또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그 내용 이슈 발굴도 저희 이제 좀 신경 써가지고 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오늘도 최근에 있었던 뉴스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와서 모처럼 또 선배님도 와주셨으니까 얘기 나눠보는 시간 어떨까 생각.
음. 네. 촌평을 해보는 원우 씨가 준비한 뉴스가 어떤 게 있어요?
네. 제가 준비한 뉴스가 조금 얘기가 무거워질까봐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뉴스라고 생각을 해서 갖고 와봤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 녹음 기준으로 한 열흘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고양시 초등학생 자살 사건입니다.
어.
6월 23일, 2023년 6월 23일에 경기도 고양시의 한 아파트 16층 통로에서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이 추락사한 사건입니다.
네. 음.
자살로 추정이 거의 확정이 되고 있고요. 자필로 쓴 유서 형식의 글이 발견이 됐고 현재 학교 폭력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뉴스까지 나왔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부검 없이 지금 이렇게 아주 절망적인 그런 이제 전개를 하고 있는 이런 뉴스인데, 요 뉴스를 고른 데에는 되게 참 참담한 심경으로 이 뉴스를 좀 정리를 클리핑을 해왔는데 굉장히 여러 가지를 말해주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음. 음.
어디서부터 얘기를 하면 좋을지 지금도 고민이 되는데, 일단 저는 초등학생이 자살을 하는 나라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적어도 희망이 없는 나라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절망감 속에서 이번 좀 뉴스 발굴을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이 뉴스가 저는 더 많이 다뤄졌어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냥 한 사람의 죽음이니까 조금 이렇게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원인이 학교 폭력으로 지금 축소가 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음. 묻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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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조금 이제 선배님도 나와 계시고 하니까 얘기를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알기로는 제 학부형이 아니니까 저는 지금 학교 폭력 되게 엄청 심하게 되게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음.
근데 이렇게 제대로 안 되고 뭔가 잘 부각되지 않고, 이게 사실 초등학생이 자살을 한다는 거는 어른들을 결국에는 신뢰하지 못했다라고 밖에 생각되지 않는데,
음.
그렇게 봐야죠.
되게 학교 폭력에 굉장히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학교 폭력이 너무 흔해지다 보니까 진짜 심각한 사건은 좀 방치되고 있는 건 아닌가?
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음.
초등학생의 이런 절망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이냐의 문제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음.
일단 조세프님은 좀 어떤...
근데 저는 사실 이 기사를 몰랐어요.
네. 네네.
이 내용을 지금 처음 들어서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학교 폭력이 대단히 심각하게 관리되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일반적으로.
네네.
기존에 저희가 학교를 다니던 시절과는 아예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강도 높게 관리되고 있고 그 관리되는 와중에서 그래서 첫 번째는 그게 실제로 그 기능이 제대로 작동했는지 요거는 좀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네.
어, 그 외에는 사실 제가 어떻게 코멘트할 수가 좀 없는 게 이게 그 개별적인 어떤 아이의 심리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떤 가정 환경에 뭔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뭐 이걸 뭐 단순히 어떤 학교 교육이나 이걸로 몰고 가기엔 좀 어렵지 않나.
네. 그쵸. 네, 네.
제가 갖고 있는 정보는 좀 부족하고요.
네.
그래서 다만 그냥 저희가 뭐 그래도 좀 많이 겪었던 게 고등학생 자살, 뭐 성적에 대한 비관이나 뭐 대입이나 혹은 뭐 중고등학교 정도에서의 폭력 사건 이런 것들은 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많이 그래도 좀 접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 연령대가 점점 낮아진다는 건 좀 충격적인 것 같고 되게 비극적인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그쵸.
네.
저도 조세프님처럼 요 얘기는 지금 원우님께 처음 들었는데 요즘 학교는 사실 상당히 그걸 하죠.
네. 네, 네.
관리를 엄청나게.
강화돼서
네, 네.
예. 그리고 사회 각 분야에서 그 학교 폭력으로 인해 그냥 인생 자체가
작동하고 있어요. 음.
네.
조금 어려워지는 경우도 많고요.
네.
특히 뭐 이렇게 대중에 노출되는 그런 연예인이나 운동선수 같은 경우는 뭐 그것 때문에 이제 워낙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서 예, 사회 자체적으로 경각심이 늘어난 건 분명한 것 같고요.
뭐 연예인이라든지. 네. 그쵸. 그쵸. 아예 커리어가 끝나는 경우들도 있고. 네.
오히려 저도 그 아이 개인의 어떤 뭐 상황을 모르니까 제가 이걸 함부로 뭐 여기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려운 부분은 있는 것 같고 아이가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는 그게 부모님이 됐던 선생님이 됐던 그런 공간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하긴 해요.
네.
그런 공간이 좀 있었는데 그게 아이가 할 수 없게 어떤 뭐 시스템적으로 작동이 잘 안 했다거나 뭐 이랬으면은 이게 좀 문제가 되겠지만 글쎄요, 참 어렵네요.
네.
이거에 대해서는 <laughs> 뭐라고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는 학교 폭력에 대해서 이제 사실 굉장히 지금 몰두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말씀드리기가. 맞아요.
네.
예.
근데 다른 한편으로 저는 그러니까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도 제가 갖고 있었던 생각 중에 하나는 되게 그러니까 기본적인 저의 관점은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애들은 근데 원래 싸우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의 이 학교 폭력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향성은 애들끼리 그냥 싸우는 것도 학교 폭력의 그 학폭으로 보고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그런 게 지금 이게 맞는 건가 이거는 이런 생각이 또 들기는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고 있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원우씨가 이야기하는 학교 폭력은 뭐 왕따나 집단적 괴롭힘 같은 걸 말씀하시는 것 같고 지금 학교 시스템에서 작동하고 있는 기능들은 학교에서 발생하는 모든 폭력 사건 혹은 뭐 욕설 사건 같은 경우들에 아마 다 작동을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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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는 이게 사실 비단 학교에서의만의 문제는 아니고 우리나라의 어떤 좀 사법 시스템도 사실 이렇게 전 진행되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갈등이 있을 때 그거를 뭐 예를 들면 대화나 뭐 이런 걸로 푸는 게 아니라 이제는 법적으로 이렇게 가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지다 보니까 전반적으로는 그냥 법이 되게 웃겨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그쵸. 이게 그러니까 소송의 나라가 된다 이런 건데, 예, 예, 예.
그 전과자가 막 양산되는 거야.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방향성 자체에 대해서 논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제 지식적으로는.
네, 네,
다만 저는 요즘에 학교 교육의 가장 큰 문제는 너무 전문화돼 있다는 데 있는 것 같아요.
네. 전문화되어 있다.
예를 들어서 선생이 할 수 있는, 교사가 할 수 있는 일종의 권한은 별로 없습니다.
네, 음,
점수를 초등학교에서 점수가 뭐가 그렇게 있겠어요.
네네,
뭐 생기부에 뭐 어느 정도 쓴다 정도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이제 맞벌이 사회가 되니까 학부형들은 아이를 이제 학교에 맡기는 개념이 되고요.
음, 네,
그리고 선생님은 학생들이 뭔가가 발생했을 때 학폭위를 아마 소집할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그렇게 대신 소집이 몇 번 되면 이 아이는 벌써 이미 진학의 문제가 또 대두가 되죠.
생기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게 큰 위기감으로 오게 되고, 근데 그걸 이미 몇 번 겪은 애들은 인생을 너무 쉽게 빨리 포기하게 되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죠.
네, 네, 네,
지난 에피인가? 그 대희 선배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아주 협소한 길만 어쨌든 레귤러 트랙이라고 해서 이제 가르치고 있는 사회에서는 더욱더 큰 위기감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느끼는 걸로는 그 학교에서도 학폭위가 소집되면 뭔가 어떤 절차들은 되게 많아져요.
네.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제가 사실 이거는 제가 교사도 아니고 교육을 담당하는 사람도 아니지만 좀 아쉽게 느껴지는 건, 부모는 학교가 이런 걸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고요.
네, 네,
학교 선생님은 뭐 부모한테 요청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근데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그 역할이 굉장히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러다 보니까 예전에 이게 뭐 비단 꼭 맞는 건 아니지만 저희 어릴 때 혹은 저희보다 윗세대에서는 내 새끼 패도 좋으니까 사람 좀 만들어주세요 라고 가져가 이렇게 애를 데려가서 선생님한테 뭐 은사님이라고 표현하면서 했었던 시절이 뭐 꼭 맞다는 건 아니에요.
음, 뭐, 그쵸, 그쵸. 그렇게, 네, 네,
사람을 패야 된다 이런 개념은 아닌데, 근데 그랬던 시절에서 지금은 선생님이 훈육을 하는 것 갖고도 얼마든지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그래서 선생님들은 굉장히 위축되어 있는 교사의 권한은 그 상황에서 그 누구도 주도권을 갖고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거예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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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각자 내가 갖고 있는 영역에서 내가 피해보지 않는 수준까지만 마치 소송전을 하듯이 내 책임만 다하려고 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이 공동화 현상이 좀 발생한다고 보거든요.
음, 맞아요. 뭔가, 그죠.
그러니까 이 중간에 어떤 누군가가 뭔가 이렇게 일종의 coordinating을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이 부재해지는 거예요.
네, 음,
그거를 서로가 좀 양식이 있는 부모라면, 제가 여기서 양식이 있는 부모라고 하는데, 아, 우리 아이가 이런 이런 문제가 있고 선생님께서 이런 고생을 해주시는군요에 대한 대화가 아니라 보다 더 노골적으로 진행돼서 너는 왜 내 새끼한테 그러느냐라는 식으로 들어가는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면 사실 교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점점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중간에서 그 학폭에 아무리 많은 절차가 생긴다 한들 아이들에게 전해지는 어른들의 어떤 그 사랑의 정서가 과연 전달될까?
네,
전 이게 제일 큰 뭐 우리 교육이 갖고 있는 맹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어른들이 얼마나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게 기능적으로 모든 조직이 구축된다라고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저는 좀 그게 제가 느낄 때는 좀 뭐 어설프지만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도 전반적인 관점에서 동의가 되는 게, 그러니까 가해자와 피해자는 계속 생겨나서 뭔가 절차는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전반적인 어떤 교육적인 효과나 아 내가 친구를 때리면 안 된다라든지 아 내가 친구를 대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뭐 교정이나 개선은 사실은 기대하기 힘들고, 예를 들면 뭐 그냥 아 재수 없어서 걸렸어라든지 뭐 이런 식의 되게 기능적인 효과들만 남은 채로 이제 사회에 나오게 된다는 거죠.
네.
그 학교에서의 어떤 해결해야 될 절차들이 마무리되지 않고, 근데 학교의 내부에서만이 아니라 이게 결국에는 우리 전체 사회의 축소판이라는 생각을 전 많이 하고, 전반적으로 이게 막 소송은 되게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정작 공권력에 대한 뭐 그런 권위에 대한 믿음은 이제 거의 상실되어가는 과정이 아닌가. 제가 최근에 유튜브나 이런 데서 좀 와 저런 것도 컨텐츠가 되는구나라고 생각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가해자 신상 공개 컨텐츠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뭐 어떤 잘못, 그러니까 신상을 터는 것 자체가 넓게 보면 컨텐츠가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제가 알기로 무슨 뭐 이렇게 그것도 죄가 되기 때문에 벌금 같은 거를 무는데 그 벌금이
음, 네, 네,
수익보다 적은.
수익보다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거를 그냥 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또 그걸 보면서 약간 열광하고 막 뭐 네가 정부보다 낫다 뭐 이제 이런 막 댓글 달리고 하면 이제 또 막 폭주하게 되기도 하고, 그렇게 흘러가는 사회 양상이 저는 좀 상당히 좀 위태로워 보인다.
음, 음,
그래서 정작 본질을 놓치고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음,
되게 테크닉적인 법에 대한 얘기들은 많지만 정작 법치주의는 지금 없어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던 그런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충격적인 사건 중에 하나여서 네, 올해 좀 네.
음, 음. 충격적인 사건이죠. 아주 슬픈 사건이고. 네. 음,
그
네, 네.
네.
아이가 뭐 그러한 케이스가 이제 여러 개가 중첩이 돼서 사회 현상으로 자리 잡으면 저는 그때는 이제 조금 이거를 아, 좀 문제라라고 이제 판단해 볼 수 있겠지만 적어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 케이스가 이제 처음 이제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많진 않죠.
그러니까 물론 되게 슬프고 우려스러운 일이지만 이거를 너무 확대 해석해서 초등학생까지 자살하는 사회로 가고 있구나라고 보기는 조금 아직은 좀 어렵다는 느낌은 좀 받았어요.
네, 네. 네, 네.
원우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네.
근데 다만 이제 사회가 전반적으로 조금 자기 영역 이상을 좀 침범하려는 경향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제일 크게 드러나는 게 교육 같은데 사실 저는 이 무너져가는 이 교육의 가장 큰 문제는 학부모한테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학부모, 학생, 선생님 이렇게 세 개의 어떤 그 코어가
음.
교육 주체가 있다고 하면, 네.
있다고 하면, 주체가 있다고 하면 이 셋 중에 가장 큰 문제는 저는 학부모한테 있다고 봐요.
음, 음, 음. 아.
학부모가 선생님을 인정하지 않는 순간부터 모든 문제는 비롯됐다고 보거든요.
네, 네, 네. 음.
네.
음.
그게 이제 뭐 이제 학교 내에서 이제 가정교육이 있고 학교 교육이 있죠.
네.
근데 가정교육은 가정교육을 하면 되는데 이 학교 교육에 선생님들, 학부모들이 너무 많이 이제 침투하기 시작했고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뭐 말씀하신 유튜브를 비롯한 뭐 SNS들 같은 데서 이렇게 정제되지 않은 수많은 정보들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네. 네.
어디는 어땠대더라, 저 학교는 어땠대더라, 어떤 부모는 이렇게 한대더라. 그것들이 이제 부모들을 짓누르기 시작하죠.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나? 내가 안 그러면 우리 애가 뒤처지나?
네.
여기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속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그 자살 사건에 대한 거는 너무 확대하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지금 솔직히 제가 드는 생각이고, 다만 이제 이 교육 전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고 하면 저는 너무 많은 정보 속에서 학부모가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거 아닌가.
음. 네네네.
좀 그래도 선생님한테 공간을 줘야 되는 부분은 그냥 그대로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음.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그 총론적으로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럴 때 모아이를 가셔야 돼요.
네.
모아이를 가셔서 <laughs> 본인이 어떻게 이 아이를 가르칠 것인지 이 교육관이라는 게 사실 없는 거거든요, 지금.
예. 신혼부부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가셔서 좀 사유를 좀 하셔야 된다.
신혼여행으로. 네. 다녀오시면 좋겠다.
아, 근데 그거는 <laughs> 막상 다녀오셔도 많이 싸웁니다.
음.
특히 애 교육 갖고는 저랑
그렇죠.
아.
오늘도 사실 저희 애기 조금 혼내고 나왔는데
네.
네네네.
저랑 뭐 색시와도 자주 다투고 그러는데, 다만 그건 가정에서 할 일이고 그 안에서 합의를 거쳐가면 되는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영역 밖에 자꾸 침범하려고 하는 건 사회적으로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음. 아, 그렇죠. 하나의 과정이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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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있어.
그게 이제 제 생각인 거죠.
네.
사실 제가 갖고 온 뉴스는 두 분한테 한번 쏴드렸었어요. <laughs> 박대희 선배한테 제가 보여드렸고 원우 씨한테는 제가 주중에 한번 보내드렸었는데 그냥 연계해서 이야기를 하면 저는 조민 씨가 유튜버가 돼가지고
네. 네네. 아, 조민 씨가 누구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따님인
조국의 따님, 예.
음.
이분이 이제 동요 음원을 발매한 건데 그래서 이제 뭐 소소한 취미생활의 일환으로 친한 작곡가님과 이제 동요 작업을 했다는 그 조 씨가 자신의 SNS에 네.
맞아요. 봤어요. 저도 보내주셔가지고. 네. 네. 네, 네. 같은 또 조씨시네요. 네.
<laughs> 불쾌하네요.
좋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음원 발매 사실을 알렸다는 건데,
네. 아. 그 막 수익도 나고 막 그러겠네요. 그러면 뭐.
뭐 저는 뭐 수익이 나고 안 나고를 뭐
아니 뭐 크게 나겠습니까? 예.
어.
떠나서
네. 가수가 된 건가 그러면? 뭐.
그 앨범을 발매했으니까 우리도 못 해본 걸 한 거지.
예, 예, 예.
아, 좀 나긴 날 수도 있겠네요. 그 조민의 또 그 조국 그 또 팬클럽들이 쭉 또 이렇게 해줄 수는
그래요. 그러니까. 예,
팬덤이 또
있겠죠.
예, 예.
예.
있고 또 저는 뭐 그분을 지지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뭐 각자 개별적인 의사는 있으실 수 있죠.
맞아요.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저는 원우 씨가 갖고 오셨던 그 뉴스와 제가 갖고 온 이 뉴스에서 이제 드러나는 문제점을 저는 약간 뭐 원우 씨 거는 뭐 문제점을 정확하게 원인 규명할 수는 없습니다만 우리 교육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이 부끄러움이 실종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아, 네, 네.
저는 이거 예를 들어서 조민 씨 같은 경우에 뭐 지금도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어쨌든 대입이 취소된 거는 어쨌든 지방법원에서는 판결이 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음.
물론 뭐 이쪽 부분에서 잘못했다고 한 시민이 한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굳이 부정해야 하는가 라고까지 이야기하면 뭐 할 말은 없어요.
네. 뭐 유튜버가 되지 말란 법은 없죠. 예, 예, 예. 네.
근데 일종의 도의랄까요? 뭐 그리고 부모님이 어쨌든 공적인 문제로 얼마나 지금 몇 년째 우리 사회가 이걸로 인해서 피로해져 있습니까?
음. 지금 여사님은 아직 수감 중이시잖아요.
살고 계시고, 네, 수감 중이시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어쨌든 진짜 공인이잖아요.
예, 예,
연예인이 공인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공인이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랬는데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자기 딸 불쌍하다는 이야기는 하고 있고, 이게 과연 맞는 것인가?
네. 아, 네. 네.
저는 이게 일종의 진짜 너무 정치가 부끄러움이 없어진 거 아니냐.
음.
그 공인들이 갖고 있어야 하는 사회에서 어쨌든 지도층에 있었던 사람들, 리더십으로 갖고 있는 사람들도 이런 인식을 갖고 있으면 우리 사회에서 보여주고 있는 대부분의 사회 전반의 모습이 이렇게 내 새끼 뭐 어떤 부끄러움이 없어져 있는 거 아닐까.
네. 네.
왜 이렇게 뭐라고 하지? 용의자들이 딱 체포가 되면 원래 얼굴을 가리잖아요.
네.
자기들이 부끄러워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조민이라는 사람 개인의 뭐 자유가 너무나 뭐 침탈되는 걸 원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리고 또 뭐 창창한 젊은이가 큰 좌절을 겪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러나 이게 과연 이렇게 동요 앨범을 냈다라고 자랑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이거 약간 좀 뻔뻔하게 느껴지거든요.
네. 네. 네.
너무 정치적인 색깔의 이야기를 제가 갖고 왔을 수도 있는데, 사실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자기가 자살하겠다라는 걸 뭐 인터넷으로 중계하고 그걸로 자살할 사람들을 모집하고 혹은 뭐 사회적 논란이 되고 관심받는 거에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이 사회 현상들이 저는 기본적인 부끄러움의 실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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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람들이 이 수치심을 너무 실종했다. 근데 이게 과연 사회에서 수치심이 없어도 되는 거냐.
네. 음, 음.
거기서 나만 드러나면 되는 거냐. 저는 요 인식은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아.
굉장히 꼰대 같은 얘기입니다만 꼰대여도 할 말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꼰대 그냥
이,
근데 그 아마 수치심으로 생각을 안 하겠죠.
하는 게 낫지 뭐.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의 상황 인식이 저는 다르다고 보고요.
그쵸. 네.
그게 뭐 그거에 대해서는 진짜 이제 정치적인 영역이니까.
네.
근데 그들은 그게 뭐 일종의 우리는 피해자고 뭐 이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그쪽 입장에서는 뭐 이거 부끄러움이라고 받아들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부끄러움은
네.
네.
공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국민들께 심려를 끼쳐서 죄송합니다가 일종의 레토릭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심려를 끼쳐서 죄송합니다라는 말 안에 부끄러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거기서 잘했든 잘못했든 간에.
음, 음, 음. 네.
저는 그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은 그렇게 하는데 전혀 행동은 나타나지 않으면 사실
음.
그거는 뭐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대정치인들 정도 되면 좀 자숙하는 기간들이 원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실종됐어요, 정치에서.
네.
그러니까 정치가 가장 천박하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볼 때 가장 딱 볼 수 있는 그 리더십들이거든요.
네.
지도자의 모습들인데 그게 우리 정치에서 여야를 막론하고 없어진 게 아니냐 지금. 그게 사라지고 나니까 사람들이 뭐 너도 나도 그냥 막 공격만 하고 있고 자기의 어떤 어필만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네.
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지금 조민 씨 유튜브 채널을 제가 보고 있는데 구독 숫자가 23.3만 명이니까 굉장히 파워
아유, 네.
그렇죠.
유튜버인 거예요.
저희는 299명인데 <laughs> 최근에 300명에서 한 분이 나가셨더라고요.
네. <laughs> 저희의 몇 배인 거야 그러면? <laughs>
이탈 멤버가 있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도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이제 보는 분야가 증권 분야다 보니까 요새 좀 이슈들이 많이 있었어요 최근에.
네.
근데 아마 들어보셨을 법한 얘기인데 좀 생각이 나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주가 조작 사건 이런 게 있었거든요.
네.
가수 임창정 씨도 좀 이게 그 사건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문제의 그 어떤 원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피해자라고 인터뷰를 하는 게 방금 아까 박대희 선배가 얘기하신 그러니까 상황의 인식이 아예 다른데 근데 요 사건의 주가 조작 요 사건의 경우에는 저는 고의적인 걸로밖에 안 보였거든요.
아, 그렇죠. 그런 게 있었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자기를 그냥 피해자로 포지셔닝하는 걸로.
음,
그다음에 그러니까 작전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가 조작 작전이 실패한 거를 내가 피해를 봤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옛날 같으면 아까 조 셰프님이 얘기하신 대로 자기가 그렇게 막 주목을 받고 하면 얼굴부터 일단 가리고 이렇게 하기에 마련이었는데 요새는 본인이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음. 피해 호소인이 되는 거지.
예, 그렇게 해서 얼굴이랑 이름 다 드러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당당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조민 씨도 보면은 그 지금 프로필 사진이나 이런 걸 보면은 부끄러움 이런 거가 느껴지지 않아요 전혀.
<laughs> 음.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네, 네.
그런 사람이 할 수 있는 스탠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의 상황 인식이 우리가 바라보는 거랑 완전히 다르고 근데 23.3만 명이 이 관점에 동의를 해주고 있는 거죠 지금.
네.
물론 이제 그냥 뭘 하나 지켜보려고 구독한 사람들도 있기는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거의 대부분은 지지자들이라고 보거든요.
음.
이 구독자들은. 그 23.3만 명이나 있는 거예요. 그 관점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그러면은 참 이거를 과연 어떻게 틀렸다고만도 그러니까 공리주의적인 관점에서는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이 지지자들을 학부모로 다시 치환해 보자는 거예요.
네.
저는 지지자들이 지금은 자숙할 때다라고 인식했던 게 예전 시대였다면 지지자들은 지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네. 네.
뭐 자기가 지지하는 사람이 뭔가 떨어질 수도 있고 뭔가 슬픔을 겪을 수도 있고 그 상황에서 지지자들이 약간 이제 웅크리고 있는 시기가 있죠.
네.
근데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는 마치 학부모들이 내 새끼 잘못한 거 없어요. 왜 때리세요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마치 지금 그렇게 지지를 하고 있으니 저는 지지자들 역시도 조금 더 성숙하게 좀 더 먼 미래를 봐서 이 사람을 정말 지지한다면 장기적으로 좀 전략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 기를 죽여요? 맞아요. 네.
뭐 제가 뭐 정치 책사는 아니지만.
네. 저도 근데 진짜 이렇게 그 뭐 동요 음원도 독특하다고 생각했는데 또 유튜브 보니까 뭘 많이 올리셨어요.
네, 네, 네.
그래도 21개 정도 동영상이 되고 되게 또 이러한 세계가 있었구나라는 그런 그 생각이 드네요.
뭐 올리시는 거야 뭐. 저희도 올리는데요 뭐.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다양한 모습들이 있다라는 정도로 이번 이슈 발골 얘기 이 정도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예, 확실히 박대희 선배님 계시니까 이게 좀 더 이렇게 레이어가 더 생기는 것 같아서 좋네요.
우리의
호우시절.